반야심경에서 배우는 평정심을 갖는 지혜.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우리가 보는 모든 것이 실체가 아니라는 깊은 통찰을 전합니다. 마음속 감정도 생각도 흐르고 변하며 집착하지 않으면 고요해집니다. 평정심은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찾아옵니다. 슬픔이 올라오면 그대로 두세요. 기쁨이 올라오면 그것도 그냥 흘려보내세요. 무엇이든 붙잡지 않고 판단하지 않으며 그저 바라보는 마음, 그곳에 진정한 평화가 있습니다. 무한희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눈, 귀, 혀, 마음, 그 모든 감각을 놓아버릴 때 우리는 더 이상 외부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중심에 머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충분히 평온합니다. 이 평정심은 당신 안에 늘 존재해 왔습니다. 그저 다시 기억해낼 뿐입니다.